네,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이 채굴용 그래픽카드, 정확히는 대한민국에서 이더리움을 캐는데 끌려갔었던 그래픽카드인데요. 최근 커뮤니티 사이트에 퍼진 정보를 통해서 이제 용산에서 구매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저도 사봤습니다. 바로 지포스 RTX 3070입니다. 요즘 PC시장에서 채굴 그래픽카드가 가장 큰 화두잖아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할까 말까 하다가 이 채굴용으로 나오는 3000번대는 어떤 느낌일까 싶어서 이제 화성에 있는 중소형 채굴장에 직접 들러서 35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제가 화성에 갈 일이 뭐 거의 없습니다. 예, 연고지도 아니고요.
아니, 중고나라에서 판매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알았냐?
이게 또 다 알 수 있죠. 예. GPU 다모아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거 광고 아닙니다. 누가 만들었는지도 몰라요. 아무튼 여기 보면 레알 채굴장에서 올려둔 매매글들을 한 번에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고 괜찮을 것 같은 곳에 연락을 해서 가게 됐습니다. 채굴장에 가볼 일이 뭐 인생에서 몇 번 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원래는 촬영을 좀 하려고 했는데 이게 또 사업장이다 보니 촬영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계신 분 말 잘 듣고 왔고요. 이거는 거래가 끝나고 이제 근처 편의점에서 촬영을 한 건데 한쪽은 논인데 길 반대편은 공장들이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시내에 들어가면은 소음 문제가 있었을 건데, 이런데 채굴장에 들어서는 거구나, 좀 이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중소형이라고 했는데 한 선반이 한 12개? 한 14개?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뭐 바닥에 널브러진 채굴기도 있었고요. 대충 계산을 해보면은
뭐 한 대의 채굴기에 6대가 들어가고 선반 4개씩 쌓으니까 24개. 그 선반이 한 대충 12개 정도 뭐 있다고 치면은
288개, 그러니까 대충 한 300개 정도의 그래픽카드가 있더라고요. 이게 돈이 진짜. 참고로 도레 저거 저거 채굴장한테 돈 받고 촬영했다, 앱 소개하면서 돈 받았다, 뭐 요런 얘기가 나올 수 있겠는데, 아이고, 제가 이게 돈 받으면서 하면은 뭐 도그언이 개꿀일 텐데 아닙니다. 예, 내돈내산 했고요. 업체한테 돈 받은 거 1원 한 푼 없습니다. 예, 저는 방송통신위원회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스튜디오에 도착을 해서 이제 가장 먼저 그래픽카드를 확인해 보니까 눈에 띈 게 먼지였거든요. 이게 가정에서 볼 수 있는 뭐 일반적인 먼지 뭐 이런 수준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분해를 하고 세척까지 진행을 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팬하고 이 팬 주변 부위가 그냥 완전 흑색인데, 흑색? 그거 말고는 꽤 깨끗한 편입니다. 이게 3070이라서 그렇게 많이 돌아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확실히 집안에서 있었던 뭐 그렇게 좀 오래 돌린 그런 그래픽카드에서 생기는 먼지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게 검은색 그냥 먼지라고 해야 되나? 예, 요런 것들이 묻어나옵니다. 그냥 쓱 문질렀는데 <laughs> 어우, 어우, 어우.
됐다. 연결하는 부위가 있죠? 하나, 둘, 셋. 요것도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아휴, 이 기판과 팬을 분리를 했고요. 이렇게 써멀이 있는데 이 써멀은 제가 따로 보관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 파워 케이블까지도, 아우 됐다. 아우, 제거를 해줄게요. 일단 이렇게 기판하고 뒤에 backplate는 분리가 끝났고요. 그리고 얘를 조금 더 분해를 해봐야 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최종 분해가 끝났습니다. 왜 이렇게 분해를 했냐면은 첫 번째는 여기 안쪽까지 세척을 해주기 위함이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먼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먼지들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와, 이 팬은 진짜 어우 미쳤다. 예. 기판 같은 경우는 한 먼지 요 정도만 털어주고, 그리고 여기 이 써멀 그리스를 닦아주고 새 걸로 제가 발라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물 청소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칫솔, 안 쓰는 칫솔 같은 게 있으면은 이렇게 털어주면 됩니다. 깔끔. 아까 이 부분이 좀 더러웠는데 많이 깔끔해졌죠? 여기도 먼지가 있으니까 좀 닦아주고, 이렇게 그냥 살살살 문질러만 주면 됩니다. 자, 다음에는 가장 더러운 거. 진짜 진짜 더러워 진짜. 와, 이거는 가차없이 물 빡 틀어주고. 확실히 써멀이 굳었어. 예, 써멀이 굳었습니다. 오케이, 다 됐습니다. 이렇게 외부에선 태양빛 받으면 반나절이면 다 마르고요. 실내에서는 하루 이상 놔둬야 하는데요. 충분히 말려주신 후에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겠죠. 자, 확실히 깨끗해졌습니다. 그죠? 짜잔.
끝났습니다. 조립도 했으니 바로 게임 돌려봤습니다. 오버워치 잘 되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확실히 써멀을 새로 발라줘서 그런가 온도가 굉장히 착합니다. GPU load 보면 끝까지 쓰고 있죠. 프레임도 200프레임 넘어가고요. 그런데도 온도는 67도 요 수준입니다. 아, 요러면 게임 할맛 나는 거죠. 라인 봉둥이 휘두르는 맛 나는 거죠. 써멀을 새로 발라준 효과가 확실하게 드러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팬이며 성능이며 제대로 나오는 것 같아서 아이, 기분이가 참 좋더라고요. 괜히 분해 조립했는데 안 되면 이거 돈 날리고 컨텐츠 날리고 도급판 되는 거니까요. 네, 이렇게 화성에 위치한 채굴장에 직접 가서 퍼포먼스 등급의 지포스 RTX 3070을 구매를 해서 직접 세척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게 진짜 이게 한참 때 이게 새 제품이 180만 원을 찍었었는데 지금은 한 30만 원대쯤에 절찬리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 이게 도대체 채굴장에 얼마나 많은 그래픽카드가 끌려간 것인가, 이게 좀 뭐랄까요, 조금 허무하다고나 할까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구매를 권유하는 영상이 절대 아닙니다. 또 구매를 한다고 해서 제가 말릴 명분도 없고요. 가장 좋은 건 당연히 새 제품을 구매하는 것일 테고요. 두 번째는 정상적인 구매 루트를 증명할 수 있는 중고 제품을 구매하는 거고요. 일반인 분들이 사용을 해서 영수증도 다 보관을 하고 있고 박스도 다 있고 AS를 받을 때 문제가 될 게 없는 그런 제품이요. 그 다음에 이제 채굴용을 생각을 하게 되겠는데요. 지금은 잘 돌아갈 수가 있겠으나 이제 어느 순간 팍 하고 죽어버릴 가능성도 있고, 채굴용 그래픽카드는 AS에서 제외가 되는 유통사 제품도 있어요. 더욱 디버프를 받는 그러한 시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거기에다가 저랑 비슷하게 분해를 해서 청소를 해줘야 하는 이러한 일은 거의 필수겠죠. 여러 단점이 명확한 채굴용 그래픽카드지만 가격이라는 장점 또한 확실하기 때문에 PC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많은 소비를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보수적인 곳인데 말이죠. 자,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떤가요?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은 쳐다보는 것조차 수고스러운 걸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해지네요. 자, 이렇게 채굴용 그래픽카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이 제품은 제가 컨텐츠로 구매를 했지만 제가 쓰기에는 조금 애매하니까 나중에 이벤트 상품으로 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면은 충분히 제 가치를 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건 인정?